우선 금양의 이전 영상 이야기를 요약하자면, 금양은 증권가 출신 오너의 발포제를 만들던 회사로 최근 배터리와 수소연료전지, 리튬 광산, 수소페리와 수소요트까지 사업을 확장하며 시장에 관심을 받고 큰 폭의 주가 상승을 해온 엄청난 회사야. 내용을 좀만 덧붙여서 금양의 홍보이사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 씨는 사표를 낸 상태며, 기사를 자세히 보니 금양은 올해 말에 연간 200만 셀 라인과 2024년 즈음 1억 셀 라인을 건설한다고 해. 아, 참고로 저 기사는 2022년에 올라온 기사야. 여하간 그렇다 치고 금양이 개발하는 21,700 배터리는 배터리의 용량이 1950mAh라는데 보통 3SD, 파나소닉 등 자동차용으로 만드는 21,700 배터리가 4000mAh야. 용량의 큰 차이가 나서 경쟁력에서 밀린다는 거지. 그래도 1950mAh도 작은 배터리가 들어가는 장난감이나 소형 전자기기 정도는 가격의 타협을 본다면 200만 셀 생산 납품처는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1억 셀 라인은 전기자동차 정도는 돼야 물량을 소화할 수 있는데 과연 다 납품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 그리고 금양은 콩고뿐만이 아니라 몽골 광산회사를 인수했대. 내용을 보니 몽골 사람 한 명이 회사 지분 대부분을 갖고 있고 그 대주주 개인에게 지분 60%를 산다는 말이야. 인수 이유는 콩고의 탐사가 매출 발생까지 시간이 걸려 단기간에 개발이 가능한 몽골 회사를 구입하는 거래. 콩고에서 몽골까지 정말 성실하게 추진하는 것 같아. 근데 특이한 점이 있어. 리튬의 안정적인 확보를 위한 리튬 광산 개발이 목적이라고 했는데 허가받은 광종은 리튬이 아니라 텅스텐이래. 그리고 광산은 코로나 이후 채굴이 중단된 상태라고 하네. 리튬은 타당성 조사를 진행하고 개발 허가를 받으면 2024년에 채굴하겠다고 하는데 그냥 간단히 말해서 개발할 만한지 어떤지 아직 조사도 하지 않았다는 거야. 금양이 인수하게 될 회사 만나이 LLC를 찾아봤어. 2024년, 2026년 3년간 영업이익을 5,354억을 낼 수 있는 회사로 1년에 영업이익으로 1,600억 이상을 버는 영업이익률 40%짜리 회사고 118조 가치의 광물이 매장된 회사인데 6천만 달러만 주고 사게 된대. 회사가 자선단체인가 봐. 그리고 3년 예상 경영 성과의 매출액에 0.4만 곱하면 무조건 영업이익이 나오는 모습이야. 참 깔끔하지. 여하간 사업을 확장하겠다는 건 알겠는데 과연 이 확장 비용은 어디서 구하는 걸까? 일단 금양은 적자가 나고 있는 상태야. 영업활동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은 적자로 부족한데 지식산업센터 준공 잔금에 공장 토지 매입 비용, 리튬 광산 비용 등등 돈 들어갈 일은 많지.
그래서 현금과 예금을 봤는데 현금과 예금은 119억, 별도 예금 상품 13억이 있지만 차입금의 담보라 활용할 수 없어. 이런 경우에 돈을 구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는데 추가 대출, 전환사채 발행, 유상증자와 자사주 매각 정도가 있지. 전환사채는 충분히 하고 있어. 정관 개정을 해서 조금 더 발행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추가 대출은 금리도 높고 적자에 공장 등이 담보로 들어가 있어 쉽지 않을 걸로 보이고, 좀 보니 사모 사채도 1년 안에 상환할 게 190억 정도 있네. 여하간 남은 방법은 유상증자나 자사주 매각 정도가 아닐까 싶은데 마침 주식을 처분했다는 이야기가 나왔어. 200만 주를 처분하기로 했다는데 아직 100만 주 정도만 나온 모습으로 100만 주가 더 나올 수 있겠지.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볼 만한 것 같아. 아무쪼록 모두 안전한 투자를 하길 바랄게. 그럼 봐줘서 고맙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